실근인 제곱근에 대해 실근인 제곱근의 개수를 묻는 이제 기본 개념이죠. 자, 여기서 n이 홀수인지 짝수인지부터 분류를 해야 됩니다. N이 짝수일 때 small a, a의 n제곱근인 x의 개수, 실근 x의 개수는 뭐 a에 따라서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단계인 거죠. 두 개냐, 한 개냐, 0개냐. 홀수라면 무조건 한 개다. 뭐 이런 기본 개념을 갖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자, 문제를 보니까 식의 값이 0이 되는 그러한 서로 다른 x가 딱 한 개만 되어라. 그럼 홀짝성으로 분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홀짝성으로 분류를 해보면 지금 보니까 n의 위치가 여기 있네요. 항상 지수가 제일 먼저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요. 그러므로요. 지수가 시작 포인트다. N이 홀수냐 아니면 짝수냐. 자, 짝수. 자, 그때 n은 홀수일 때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m의 n승, x는 m의 n승이거나 여기가 홀수니까 m의 n분의 1승이거나 해요. 그래서 x가 하나가 되려면 얘네들이 같아야 되죠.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m이 마이너스 1이거나 0이어도 되고 1이어도 됩니다. 홀수가 몇 개 있죠? 3, 5 두 개 있네요. 그래서 n이 두 개 있고 m은 3개 있으니까 이때 나올 수 있는 순서쌍 개수는 6개다라고 가볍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부분은. 근데 이제 짝수일 때 왜 구별을 했느냐? 왜 구별을 했느냐면 어디야 지금 어차피 여기 m의 n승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여기가 짝수다 보니까 얘가 음이면 양이면, 즉 m이 음수라면 여기선 x가 안 나와요. 그래서 x는 m의 n승, 뭐 특별한 지수가 없으니까 n은 그냥 얘다 이거죠. 자, 그런데 m이 0이 돼버리면 0이죠. 0. 아, 그러면 이때 0이면 되겠구나. X가 0이면 되겠구나. 이번에 만약에 m이 플러스라면 m의 n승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m의 n분의 1승.
이래버리면 m이 1이라 하더라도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탈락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은 가능하게 되죠. 결국 n이 짝수 2, 4, 6 이라고 하는 세 개의 짝수에 대해서 m이 음수거나 0인 거나 그러면은 4개가 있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까지 4개가 있으니까 순서쌍 개수는 12개다. 자, 이 이제 제곱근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갖고 카운팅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항상 출발점이다. 그래서 여기가 홀수냐 짝수냐, 홀수라면 여기가 마이너스냐 0이냐 플러스냐를 따져가지고 묻는 카운팅 문제예요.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갑니다. 자, 이 문제의 뜻이 뭐냐. 실수 중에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애들이 딱 두 개 있다는 얘기죠. 딱 두 개. 구간이 아니에요. 이게 뭔 얘기냐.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뭔 얘기냐면 예를 들어 여기가 1보다 작아요. 만약에 얘가 1보다 작으면 음수죠. 그리고 이렇게 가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은 뭐 여기는 1보다 크면 되겠죠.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 4x 빼기 3이라는 게 1보다 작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음수가 되죠. 그리고 이제 뭐 여기는 뭐가 됐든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어찌되었든 그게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그러면 b가 아닌 거죠. B 집합 조건을 만족 안 하는 거지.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x가 구간이 생겨요. 구간이 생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3, 2. 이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실수 범위에서는 무한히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무한히 많은 거지. 또 예를 들어 여기 fx가 0과 1 사이에 있었다고 합시다. 위치함수로서. 그럼 0이 이렇게 됐고 뭐 1이 이렇게 됐다 이거야. 그럼 어떤 구간으로 나오게 되잖아. 실수에서의 구간이라는 것은 무한히 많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유한할 수가 없어요. 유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냐? 아, 이거는 무슨 얘기가 되는 거냐면 그냥 다 0 이상이야. 0 이상인데 딱 뭐냐면 정의가 안 되는 상황이 있었던 거야. 두 가지가. 정의가 될 수 없었다라는 건 로그에서는 진수가 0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0이 되는 상황이 두 개가 있었던 뜻이에요. 즉 4의 x 빼기 3이 0이 되는 상황과 fx가 0이 되는 상황. 단 이때 x가 로그 4의 3이니까 단 그 f 로그 4의 3은 0이 아닌 거죠. 즉 0이 되게 하는 이 x가 로그 4의 3은 아닌 이런 상황이 두 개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0 이상이 되도록 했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 4의 x승 빼기 3의 절대값이 거기다 1을 빼요. 그리고 fx 빼기 1도 합니다. 이렇게 해줘서 그게 0 이상이 되도록 한 거야. 즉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면 마이너스가 되는. 근데 여기가 플러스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전에 여기 1보다 작았을 때가 지금 이랬죠? 이랬죠? 그러니까 0 이상, 0 이상. 그러면 이거 아닌 범위. 그죠? 여기 보세요. 1보다 작은 거, 여기는 1 이상인 거. 그러면 아까 2분의 1보다 작거나, 야, 요거는, 그러면 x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혹은 1 이상이면 fx라는 이차함수가 1 이상이었다 라는 뜻으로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이 됐고 1이 이렇게 됐고 여기가 2분의 1이었고 여기가 1이었으면 이 범위와 저 범위에서는 fx가 1 이상이 됐고, 그 다음에 음수, 그러니까 얘가 1보다 작다 요 얘기죠. 2분의 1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fx가 1보다 작았다. 그러면 뭐가 하나 빠졌지? 딱 하나가 있어야 되잖아. 이거 이런 상황. 그게 뭐였다는 얘기야? 이렇게 된 거죠. 즉 대칭축인 4분의 3에서 x축에서 만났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렇게 해석이 된 거야. 그러면 결국 지금 fx와 1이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 2분의 1과 1에서 만난 건데 f 4분의 3이 x축에 접하면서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4분의 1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 따라서 fx는 16 그리고 이렇게 되는 것이므로 f3이라는 함수값은 대입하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대입하면 된다. 정리를 해봅시다. 자, 정리를 해보면 실수들 중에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지 않는 x가 딱 두 개 있다는 얘기인데, 가령 예를 들어서 이걸 부정을 바로 때려버리면 안 된다. 부정을 때려버려 가지고 여기가 음수일 때, 즉 여기가 이 절대값 얘가 1보다 작을 때 중에서 블라 블라 뭘 따지긴 하겠지만 이게 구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구간은 무한대예요. 또한 여기가 음수가 될 때, 그러니까 뭐 얘가 1보다 작고 얘가 1보다 작고 예를 들어서 얘가 1보다 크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구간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구간으로 나오면 실수 구간에선 무한대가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가 1보다 작고 여기가 0보다 크면 0보다 작은 건데 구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야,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 문제는 결국 로그에서 진수가 0일 때는 우리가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정의할 수 없는 두 가지의 상황, 즉 여기가 0이 되는 상황, 이 뭐 x는 로그 4의 3이죠. X가 이때와 그 다음에 2차 함수가 0이 될 때 뭐 x축에 접하는 거죠. 단 그 x는 로그 4의 3이 되면 안 됩니다. 이 둘을 뺀 나머지는 전부 0 이상이 됐어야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0을 기준으로 하려면 로그 1이 0이니까 얘가 얘와 1의 관계, 또 fx와 1의 관계 중 얘가 1보다 1 이상이면 얘는 fx도 1 이상. 그래서 fx에서 1 딱 그어놓고 함수 2차 함수 이렇게 쭉 그은 다음에 요 구간, 이 구간에서는 2차 함수가 1 위에 있고 이 구간에서는 2차 함수가 1 아래에 있게 되는데 x축과 한번 만나야 돼. 아, 그거는 대칭축 4분의 3이었을 테니까 라는 걸 이용해서 2차 함수의 최고차 계수를 뽑아낼 수 있었으면 된다.